그래서 역사 퀴즈 세 문제를 냅니다. 세 문제를 내는데 한 문제당 기념품이 있죠? 기념품입니까?
금품입니다. 금품.
자, 그럼 어떤 문제를 내주실지 우리 광복회 양준영 지부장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이쪽 오시죠.
제가 문제 세 문제 냅니다. 한 문제당 하나씩인데 문제 아주 쉬워요. 그 참석하실 어린이들 빨리 오세요.
엄마 의자 들고 와, 의자. 와, 빨리 오길 잘했죠? 빨리 오길 잘했죠?
자, 어린이들 빨리 오세요.
야.
빨리 나와요. 저 혹시 오늘 처음 본 사람, 작년에 본 사람, 작년에 저 본 사람, 작년에 작년에 왔었어? 그 다음에 제가 누구예요?
누구세요?
제가 누구야?
휘준아는
누구?
할아버지.
양준영 광복회 대전 지부장님.
아, 양준영 빼고 광복회 지부장 알아요? 모르죠? 자, 제가 모르는 사람인데 제가 광복회 지부장이고 이 행사 오늘 전체 총괄한 대장이에요. 어, 와. 지금서부터 문제 아주 쉬운 문제 세 개 냅니다. 올해 광복 몇 주년? 안경 쓴 사람. 네. 오케이, 당첨. 나와, 나오세요. 상품은 같이 한꺼번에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오늘 행사를 주관한 단체. 저기, 저기, 노란 잠바. 어. 광복회, 오케이, 당첨. 자, 마지막으로 오늘 주제, 주제가 독립 광복이잖아요. 광복운동에 독립운동을 한 사람 중에 제일 유명하다 한 사람, 잠깐만, 거기까지가 아니고 활빈에서 일본 총독을 죽인 장군. 여기, 저, 저, 꼬마, 꼬마 앞에, 앞에, 아니 그 옆에.
여기 여기요?
누구, 누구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안중근.
오케이, 안중근 당첨. 이리 오세요. 자, 세 분 제가 시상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아주 금품이니까 잘 쓰세요.
누구세요?
어, 전 육 학년 백석초등학교 김지민이라고 합니다.
김지민 씨 축하합니다.
외삼초등학교 육 학년 엄정우.
외삼초등학교 둘이 육 학년 육 학년 둘이 악수 한번 해. 축하합니다. 누구세요?
보경초등학교 이 학년 일 반 장경아.
장영아? 축하. 자, 저 한번 인사 한번 하고 차렷 인사. 여러분들 대상 준비하시고 잘 기다리다가 대상 받으세요. 축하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내려가셔도 됩니다. 아이고, 축하드려요. <laughs> 자, 다음은 그 우리 대회장이신 그 김영우 유성 광복회 유성대독연합 제의장께서 진행해 주실 텐데요. 아마 보-, 봉오동 태극기라고 그래서, 어, 시중에서는 구할 수 없는 아주 그 특별히 주문한 그 주문 제작한 그런 태극기입니다. 아, 하기 전에 그 소소한 블로거 소소한 유 하루, 소소한 유의 하루 블로거 계십니까? 소소한 유 블로거? 아, 여기, 여기 있습니다. 우리 그러면 우리 그 대회장이신 김영우 지회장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소소한 유의 하루 블로그 쓰신 분이에요? 아, 그러면은 시월 이십구일 날 우리 역사문화 탐방 가기로 했어요? 거기 저기 이창희 씨 신청서 하나 좀 줘봐요. 신청서. 아니, 왜냐면은 굉장히 잘 쓰셨어요. 네, 그래서 그 오늘 백일장 행사가 아무리 아무래도 홍보가 좀 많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소소한 유의 하루 블로그님. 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이 역사 문화 탐방은 요즘 보면은 이제 각 구청이라든가 문화원 같은 데서 비용을 받고 좀 많이 갈 건데, 올해가 광복 팔십 주년이어 가지고요. 저희들이 그 충청도 어, 독립운동가 윤봉길 의사하고 김좌진 장군을 정해가지고 시월 이십구일 날 홍성 지역으로 역사 문화 탐방을 할 거예요. 비용은 없고 점심도 대접해드리고 간단한 기념품도 드리고 하니까 하루 이렇게 바람 쐬시는 겸 또 그 독립운동가들의 어떤 채취도 좀 느껴볼 겸해서 신청서 쓰시면은 오늘 백일장에 참여하신 학부모님들, 학생들을 우선적으로 해가지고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소한 유의 하루는 요거 꼭 좀 써주시고요. 그 사실 이 태극기가 그 여러분들 봉오동 전투 보셨죠? 영화 맨 마지막에 보면은 홍범도 장군이 태극기를 흔드는 거 나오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흔들었죠? 다 보셨죠? 그죠? 최민식 배우가 한 거. 이게 봉오동 태극기인데 독립기념관에 한 장이 딱 남아 있어요. 그것을 이제 우리 국내에서 이게 최초로 복원을 했어요. 복원이 잘 안 돼요. 사실은 굉장히 좀 귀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홍범도 장군의 봉오동 전투를 생각하면서, 어, 태극기를 우리 소소한 유해 하루 블로거님한테 드리고 나머지 분들은 행운권을 추첨해 가지고요 좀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량이 많지는 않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기념사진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다시 찍으시겠습니다. 하나, 둘.
이거 들고 찍어.
하나, 둘, 셋.
자, 봉오동 태극기입니다. 네. 자, 그러면 추첨을 해서 봉오동 태극기를 드릴게요. 여기 학생들 중에서 추첨하고 싶은 학생.
감사합니다.
너 주는 거 아니야. 네가 뽑는 거야.
네. 뽑아요? 친구야 믿을게.
자, 소개? 어, 자기 소개부터.
대전 백운초 육 학년 오반 모하은입니다.
박수! 자, 하나 뽑아주세요.
칠십삼 번 강복희 씨?
광복희 씨 아니고
누구세요?
자, 행운,
칠십삼 번인데 요 밑에 광복회가 있으니까 강복희 씨라고 그러네. 야, 똑똑하네. 자, 칠십삼 번 없어요?
네.
하, 자, 세 번 딱 불러고 없으면 끝이야.
없어요?
광복희 씨, 광복희 씨 없어. 다시.
이십이 번.
오, 축하.
제가 줘요? 야, 저기. 저를 못 뽑겠는. 와우. 구십 번.
네, 행운권 구십 번.
구십 번도 강복희 씨인데? 구십 번?
행운권 구십 번.
네.
아, 여기 있네요. 자, 우리 학생이 시상 구십 번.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다시 하나 또 뽑아주세요.
아,
네.
이십육 번.
행운권 이십육 번입니다. 행운권 이십육 번. 아, 여기 있습니다. 네. 일로 올라오세요. 어, 또 시상. 네, 축하드려요. 응, 또 뽑아. 아, 그만.
이제 됐어.
<laughs> 우리 저 수고했는데.
한 개 줄까?
어, 네.
뭐 니는 못 뽑았잖아.
네.
그래도 줄까? 어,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강복희 씨 잘 가. 자, 다음에 또 혹시 여기 남양주에서 오신 분 계세요? 남양주에서 오신 분. 남양주에서 오신 분 안 계세요? 여기요? 이쪽으로 나오세요. 남양주에서 오신 분
없네.
빨리 오세요. 경기도 남양주에서 오셨어요.
야, 박수!
네, 멀리서 오셨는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기소개.
자, 김산 씨가 어머니 올라왔어요.
언니가
어머니도 올라왔어요. 어머니도 올라왔어요. 자, 가운데 가운데 사진 찍게. 하나, 둘, 셋.
남양주 신촌초등학교 이 학년 삼 반 이예나입니다.
이름
남양주 충정초등학교
응? 어, 알았어. 강복희 씨래요. 멀리 오셔가지고요. 어, 기념품 하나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요. 이 회 때부터 지금까지 오신 분 계세요. 이, 삼, 사, 오. 앞으로 나와보세요. 너, 아, 소율이.
아, 작년에 기억난다.
예.
어.
또 이, 삼, 사, 오. 예. 이, 삼, 사, 오 소율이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언제부터?
어, <laughs> 일부터.
일부터? 이부터? 아, 너는 이름 뭐지? 너 이름 뭐지? 아, 너 할배가 김자, 태자, 환자? 맞아? 할배 여기 안 계시지? 어디 가셨어? 너 형제야? 응. 형제? 사촌. 그 다음에 저기 세 자녀 부모님들 계시더라고요. 세 자녀. 세 자녀 부모님 계세요? 세 자녀 부모님들도 앞에 나오세요. 세 자, 여기 세, 세 자녀가 참석하신 분.
네, 세 자녀가 참석하신 분 앞에 나오세요. 세 자녀가 참석하신 분 나오세요. 안 계세요? 아, 애기예요? 네 명?
네 명.
어, 대박이네. 아, 애국자시네. 세 자녀? 네, 하여튼 저기 이분들 국장님 하나 좀 예, 드리세요.
네, 아이고.
세 자녀가 참석을 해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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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오동 태극기.
또 세 자녀가 참석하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애국자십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아, 여기도 계시네. 아, 같이, 같이 오신 거예요?
또, 아, 다른 분이시구나. 아, 의외로 많으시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소율이. 우리 소율이. 자, 우리
개근상, 개근상. 그 다음에 소율이 잠깐 일로 올라와봐봐. 자, 하나 뽑아줘봐.
행운권. 올라와, 올라와.
됐어, 들어가봐. 몇 번이야?
삼십칠 번, 삼십칠 번,
삼십칠 번 안 계세요? 삼십칠 번 다시.
칠십일 번.
어, 앞에 있네.
칠십일 번
소율이가 신상이.
있는데 너 태극기 줄까 상품권 줄까? 아, 역시 애국자네.
오, 애국자네. <laughs>
너 몇 학년이야? 소율이도, 소율이 사 학년이지? 오빠네? 어느 학교 다녀? 자기, 자기 소개.
안녕하세요. 전 대전 용산초에 다니는 오 학년 육도훈입니다.
용산초? 어, 너 몰라? 알아? 너는 몰라? 본 적은 있어? 아, 반갑지. 앞으로 한번 인사하고 지내. 어, 이건 얘기 됐고. 자, 이제 됐어. 그 다음에 또 추첨을, 너는 누군데? 토트넘? 그러면은 춤 잘 추는 사람. 춤 잘 추는 사람 올라와봐.
춤 잘 추는 사람 없어. 작년도에 되게 많던데. 춤 빨리 올라와봐. 춤 잘 추면은 춤 잘 추는 사람 빨리 올라와봐. 빨리 와봐. 없어? 춤, 춤. 자, 이제 스톱이야. 스톱. 스톱. 자, 일렬 쪽으로 서봐. 춤 잘 추는 학생. 자, 저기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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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자, 시작하면은 가장 자신 있는 춤 한번 춰봐. 시작하면은 삼십 초 동안 시작. 어, 시작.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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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여기서 내가 나는 잘 못 쳤었다고 생각하는 사람 알아서 내려가. 알아서 내려가. 못 쳤다고 생각하는 사람 알아서 내려가. 빨리. 야, 그러면은 안 줘. 그건 아니야. 못, 다시 한번 십 초 동안 시작.
아,
야, 얘는 때를 밀어. 너 일로 와. 자, 니 멋있게 한번 쳐봐. 시작하면은. 자, 때밀이 춤이에요. 자, 시작. 해봐.
네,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미안.
됐어. 너 목욕 안 하고 왔어? 했어? 그럼 너 상품권 줄까? 태극기 줄까? 천 원짜리 줄까? 만 원짜리 줄까? 천 원짜리 줄까? 만 원짜리 줄까? 뭐 한 거 별로 없잖아. 춤춘 거밖에. 해줄게. 수고했어요. 자, 빨리 여기서 쟤보다가 더 잘 춰야 돼. 안 그러면 뭐 안 줘.
저요, 저요.
아닌데?
얘 잘 쳐요, 얘 잘 쳐요, 얘 잘 쳐요, 얘 잘 쳐요.
일로 와. 춤춰봐. 여기서. 어디? 어, 앞으로 와봐. 얘가 잘 추면은 박수 많이 쳐줘. 시작. 이거 상품권 줘 말어.
주세요.
줘? 아, 아, 알았어. 줄게. 자, 또, 또, 또 봐. 저, 또 쳐봐. 하고 싶은 사람.
자, 소라해. 나중에, 나중에. 아, 귀엽다.
쟤 줘 말어.
나 줘요, 줘.
줘? 아, 이분, 이분은 다 주라고 그러시네.
주세요.
저 줘?
잘해.
너무 애처로워요.
<laughs> 너 일로, 일로 와봐. 너 태극기 줄까? 상품권 줄까? 너 국가를, 나라를 사랑하지 않지?
태극기 해주십시오.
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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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해봐.
사사게요. 사사게요. 마이야야 너 너 봐야 되겠다.
이 학생은 줘요 말아요? 아, 너는 태극기 줄까? 상품권 줄까? 너도 나라를 사랑하지 않지? 돈이 더 좋아?
아, 저라면
속에 드러나 안 드러나 봐. 없을 수도, 빈 봉투일 수도 있어 이거. 아, 있다. 자, 너 일로 와봐. 세 명 다 와봐. 세 명 다 와봐.
같이 해, 같이 해. 아니, 같이 해. 셋이.
빨리 세 명. 자, 같이 한다. 시작. 제 끝에 있는 애는 화장실 갔다 온 거야. 다시 해봐, 해봐. 해. 안 해? 춤춰야 돼. 화장실 갔다 와봐. 시작. 시작. 얘가 뭐라는지 알아요? 저 뒤에 계시는 분들 보고 엿먹으라. <laughs> 자, 수고했어. 자, 또 너는 너 해봐.
교원아, 근데 너도 가야지. 교원아, 올라가자.
너, 너 해봐. 아, 너는 못 받을 것 같은데. 빨리 와봐. 마지막으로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해.
어? <laughs> 들어. <laughs> 자, 수고했어. 잘했어. 자, 줄게.
오.
자, 수고했어.
아, 잘했다.
자, 그 다음에
잘했다.
어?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추첨할 사람 또 올라와봐. 한 명만, 한 명만. 토트넘, 토트넘. 자, 이거 뽑아봐. 불러봐. 이 번 누구야? 이 번. 이 번.
여기 앞에
이 번.
여기 있잖아요.
없어? 네가 누가 이 번이야? 이 번. 이 번. 이 번 없어? 어디?
네, 이 번이 나오고, 예.
이 번? 이 번? 아니, 아니.
네, 작품 마감 구 분 전입니다.
자, 됐고.
작품 마감 구 분 전입니다.
어?
열두 시까지 작품 접수가 되니까 구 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마무리 하셔가지고 작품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제, 이제, 이제 뽑으면 안 돼, 뽑으면 안 돼, 뽑으면 안 돼. 안 돼, 안 뽑아도 돼. 그 다음에요, 제가 이제 퀴즈를 좀 낼게요.
되게 어려워. 괜찮아? 그 우리 대전에는 을미의병 이후에 최초의 의병, 어, 을미사변 이후에 최초의 의병 활동이 일어났어요. 유성장터에서. 그죠? 그 민비 명성황후가 시해되고 단발령이 일어나고 나가지고 유성 진잠에 사는 문석봉 장군이 을미년 이후에, 을미사변 이후에 최초로 일으킨 의병이 유성 을미의병이고 그 장소가 유성장터예요. 그러면은 자, 퀴즈네요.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사변 이후에 일어난 최초의 의병 활동 이름 뭐, 뭐 무슨 의병? 어? 어, 땡. 자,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을미사변 이후에 유성장터에서는 우리나라 최초로 의병 활동이 일어났어요. 이 의병을 을미의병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퀴즈 낼게요. 을미사변 이후에 일어난 최초의 의병 활동. 좀 창피하지? 다, 다 가려주고 하니까. 좀 창피하지? 안 창피해?
안 창피해요.
안 창피해? 알았어.
그냥 내세요.
어?
알려주셨으니까 답은 새로운 문제로 그냥 내세요.
태극기? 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저기 뭐야, 여기 저기, 그, 처음에 와가지고 뭐 상품권 주신 할아버지 있죠?
할배?
그 할아버지 알죠?
네.
그 할아버지가 누구냐면은 대한매일신보 알아요?
네. 네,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일제 강점기 이전에, 그죠?
네.
천구백사 년에 영국인 베델과 대한매일신보를 창간한 양기탁 선생이라고 있어요. 이분은 신간회를 창단하고 오산학교를 만들고 백오인 사건으로 투옥됐고 임시정부의 대통령이었어요. 그분 이름은 양기탁 선생이에요. 그러면은 자, 베델 선생하고 같이 대한매일신보를 창간한 독립운동가 이름 누구예요? 이제는 알아? 누구? 오케이. 저 양기탁 할아버지 지부장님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저기 만 원 드리세요. 만 원 줘요. 어? 만 원 줘요. 아, 만 원 줘요. 빨리. 만 원 없어요? 태극기? 주세요. 태극기 줄게. 야, 이거 한 개다.
어...
태극기가 없네. 자, 태극기 팔 사람. 만 원에 팔 사람 태극기. 그거 돈으로 환산할 수 없어요, 그거는. 어? 그건 돈으로 한? 돈으로 한? 예, 그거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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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팔래 이만 원에?
이만 원이요?
응.
얘 판대요.
자, 그 다음에
삼만 원? 얘 판대요.
선생님 여기 삼만 원에 판대요.
안 파, 안 사, 안 사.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퀴즈 낼게요. 올해가 우리나라가 건국된 지 몇 년 됐어요?
팔십.
뭐, 뭐. 땡.
땡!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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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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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저기 다시 한번 또 다른 몰라.
전혀 안 돼요.
자, 자, 백칠 년 나와. 백칠 년, 삼십오 년 아니야. 자, 백칠 년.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개 남았어요. 우리나라가 광복이 된 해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이에요. 우리나라가 광복이 된 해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인데 우리나라가 광복이 된 해가 천구백사십오 년 며칠이에요? 손 들어야 되는 거예요. 똑같이 팔월 십오일 하면 어떡해요? 며칠? 며칠? 팔월 십오일 무슨 요일이야?
아, 저 유교.
자, 팔월 십오일 당첨. 이걸 더 했으면 좋겠어요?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상품이 없어요. 그래도 태극기 없어.
근데 그러면 하늘
어? 그러면은 딱 세 명만 더 해가지고 저기 빵 다 먹었어요?
네. 아니요.
빵 소보로 줄까?
네.
싫어?
아니요.
그냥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뭐 시, 싫으면은 들어가도 되는데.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추첨을 해가지고 소보로 딱 세 개 줄게요. 자, 야, 너는 받았잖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뽑고 싶은 사람.
너 뽑았잖아. 안 뽑았어. 너 이거 뽑는다고 너 빵 주는 거 아니야? 이거 뽑는다고 빵 주는 거 아니야?
안 줘도 되니까 한 번만 뽑게 해주세요.
응? 자, 너 뽑아봐. 뽑아봐. 보지 말고 뽑아야지.
작품 마감 이 분 전이니까요. 작품 아직 못 내신 학생들은 바로 지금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몇 번이야? 칠십팔 번? 칠십팔 번? 자, 칠십팔 번이 한번 뽑아봐. 칠십, 칠십팔 번은 놓고, 자, 저기, 뽑아봐. 몇 번이야? 육 번? 육 번! 육 번 없어? 육 번.
아, 일 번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 우리 학생들 이제 무대로 내려가, 내려가서 진행을 해야 되니까 무대로 내려가 주세요.
자, 육 번. 육 번이 뽑아봐.
우리 학생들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밑으로 내려가.
육 번. 자, 뽑아봐. 몇 번?
내려오세요.
십육 번. 십육 번. 십육 번. 자, 십육 번. 오케이, 됐어. 수고했어. 여기서. 자, 네. 아까 한 명 또 누구 있잖아. 또 세 명? 여기 있어. 빵 갖다 줄게. 그래, 돼. 끝났어.
자, 저, 요 세 분은 아마 우리 그 대회장님께서 소보루빵을 주신답니다.
와. 소금빵? 아니, 소보로빵.
자, 이제 작품 혹시 못 내신 분 계실까요? 열두 시가 다 돼서 이제 작품을 마감하고 어, 심사를 곧바로 진행을 해서 어, 시상을 좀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 참여한 그 학생들이 오늘 역대로 제일 많았습니다. 한 백이십, 삼십 명 되시는 것 같은데 어, 마감을 하고 심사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현장 시상이다 보니까.
형아, 어? 우리 여치.
자, 소보루.